안녕하세요, 페인트 공감입니다. 이번 영상은 왕초보를 위한 셀프 퍼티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퍼티 작업은 영상과 같이 석고나 엠디에프가 만나는 이음매 부분의 틈과 타카구멍을 메워주기 위해 하는 작업입니다. 퍼티 작업에 필요한 준비물은 헤라, 퍼티, 망사, 퍼티판입니다. 작업은 화면에 나오는 순서대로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퍼티를 적당량 퍼티판 위에 덜어냅니다. 엠디와 엠디가 만나는 틈이 있는 부분에 조인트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덜어낸 퍼티를 사용하기 전에 영상과 같이 퍼티를 이리저리 섞어줍니다. 그래야 퍼티 안에 들어있는 공기가 빠지면서 퍼티를 바를 때 퍼티 표면에 기공이 생기지 않고 고르게 올라갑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만큼의 퍼티를 덜어냅니다. 헤라로 일정하게 퍼티를 올리는 것이 처음에는 쉽지 않지만 몇 번 하다보면 헤라의 각을 조절해서 퍼티 양을 조절하실 수 있을 겁니다. 퍼티를 다 바른 후에는 퍼티의 가장자리부터 헤라로 퍼티를 덜어냅니다. 가장자리에 퍼티를 덜어낼 때는 화면과 같이 헤라에 힘을 주어 가장자리의 퍼티가 표면과 거의 일치할 정도로 퍼티를 덜어내줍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못자국과 타카 자국도 퍼티를 발라준 후에 퍼티가 주변 표면과 일치할 정도로 덜어내줍니다. 일 차 퍼티가 완전히 마른 후에 이 차 퍼티를 진행합니다. 목구멍이 깊어서 퍼티가 마르면서 수축하는 경우에는 퍼티를 한 번 더 잡아줍니다. 이 차 퍼티는 일 차 퍼티보다 넓게 시공해야 하기 때문에 목구멍과 타카구멍을 먼저 메워줍니다. 퍼티를 적당량 덜어낸 후 일 차 퍼티보다 넓은 범위로 발라줍니다. 영상처럼 일 차 퍼티의 두 배만큼의 넓이로 퍼티를 발라줍니다.
사진과 같이 퍼티의 중간 부분에 물결 모양으로 퍼티가 약간 올라온 모습이 보이지만 샌딩 작업으로 갈아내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이백이십 방 사포로 샌딩을 진행합니다. 퍼티가 다 마른 후에 퍼티의 가장자리부터 샌딩을 해줍니다. 샌딩 시에는 힘을 빼고 살살 쓰다듬는다는 생각으로 부드럽게 샌딩해주세요. 가장자리 샌딩을 끝낸 후에는 가운데 부분에 올라왔던 퍼티를 샌딩해줍니다. 샌딩 시에는 힘을 빼고 원을 그리며 샌딩해줍니다. 샌딩을 마친 모습입니다. 먼지를 완전히 털어낸 후에 젯소를 발라줍니다. 젯소가 마른 후 페인트 도장을 하면 모든 작업이 끝이 납니다. 지금까지 페인트 공감이었습니다.